누가 백발이 벗이로구나. 모진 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. 어와 세상 번님네들 이내 한 말 들어보소. 인생이 모두가 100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제하면은 단 40도 못 산 인생 아차 한번 죽어지면은 공망산천에 흙이로구나. 사후에 만반친수 부력 생전 일배중만도 못하느니라. 세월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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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말아라. 아까운 청춘들이 가는다. 세월아 가지 마라. 가는 세월 어쩔 거나 늘어진 개소나무 끄트리려다 대당 매달아 놓고 폭폭 부식하는 놈과 부모 불효하는 놈과 형제 화목 못하는 놈 차례로 잡으다가 저 세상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번님네들 서로 모여앉아 한 잔 더 먹소. 그만 먹게 하면서 그렁거리고 놀아보세.